오늘 주제는 조금 무겁지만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치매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방금까지 찾던 물건이 눈앞에 있는데도 못 보고 헤매던 경험. 분명히 냉장고에 반찬을 넣어뒀는데 다시 꺼내보니 내가 이걸 언제 넣었지 하고 깜짝 놀란 경험. 친구에게 전화를 걸려고 했는데 막상 수화기를 들고 나니 누구에게 걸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순간. 저도 사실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올해 쉰두 살인데요. 예전에는 머릿속에 모든 걸 다 기억했는데 요즘은 메모를 해두지 않으면 순간적으로 기억이 툭 끊어져 버릴 때가 있더라고요. 이럴 때면 마음속에 스치듯 불안감이 찾아옵니다. 혹시 나도 나이 들면 치매 걸리는 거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죠. 치매라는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왜냐하면 치매는 단순히 기억만 잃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인생 자체를 흔들어 버립니다. 자신의 이름도 가족의 얼굴도 잊게 만들고 혼자서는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게 만드는 병. 그게 바로 치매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웃집 할머니가 치매로 고생하셨어요. 처음에는 동네에서 장을 보고 오는 길을 자꾸 잊어버리셨는데 점점 심해지니까 새벽마다 집을 나가 헤매시고 자식들이 하루 종일 뒤쫓아다니며 모시고 와야 했습니다. 그때 저는 치매가 얼마나 무섭고 또 가족들에게 얼마나 큰 부담이 되는지 어린 마음에도 크게 느꼈습니다. 그럼 치매는 정확히 무엇일까요? 치매는 뇌세포가 점점 죽거나 손상되면서 기억력, 판단력, 언어 능력, 공간 감각까지 서서히 무너지는 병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알츠하이머 병이에요. 전체 치매 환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 외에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생기는 혈관성 치매, 파킨슨병에 동반되는 치매, 루이소체 치매 같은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통계 들어보셨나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치매 환자가 무려 백십만 명이 넘습니다. 앞으로 이천사십 년쯤 되면 그 숫자가 이백만 명을 넘을 거라고 해요. 지금 육십 대 분들은 앞으로 이십 년 뒤 치매 환자 통계에 포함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남의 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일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치매는 어떻게 시작될까요? 처음엔 아주 사소합니다. 깜빡깜빡 건망증처럼 보이죠. 하지만 반복되고 점점 심해지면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꾸 같은 질문을 반복한다든지, 늘 다니던 길을 헤매고 돌아오지 못한다든지, 요리를 하다가 재료를 넣는 순서를 잊어버린다든지, 심지어 돈 계산이나 은행 업무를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 어머니도 처음엔 건망증인 줄 알았다가 나중에 같은 반찬을 하루에 세 번이나 만들고 딸 이름을 순간적으로 헷갈려 하셔서 병원에 가보니 치매 초기였다고 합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약물 치료를 시작하고 생활 습관을 고치면서 지금은 꽤 안정적으로 지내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오늘 드릴 핵심 메시지는 딱 하나입니다. 치매는 예방이 최고의 치료다. 이미 치매가 진행되면 완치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막는 게 답이라는 거죠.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 여러분, 걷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매일 삼십 분 이상 걷는 사람은 치매 발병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낮다고 합니다. 걷기는 뇌로 가는 혈류를 늘려주고 새로운 신경세포 생성을 도와줍니다. 저도 매일 아침 삼십 분 빠르게 걷기를 합니다. 비 오는 날에는 집에서 제자리 걷기나 스트레칭을 하고요. 이게 단순히 몸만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머리도 맑아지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두 번째는 식습관입니다. 지중해식 식단이 뇌 건강에 최고입니다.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 올리브유, 견과류. 이런 음식을 위주로 먹는 거죠. 특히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연어나 고등어, 그리고 호두 같은 견과류가 뇌세포 보호에 좋아요. 저는 아침마다 호두와 아몬드 두세 알을 꼭 먹습니다. 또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 과일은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뇌 노화를 늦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두뇌 활동입니다. 뇌도 쓰지 않으면 금방 녹슬어요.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좋습니다. 저는 요즘 외국어 단어를 외우고 있는데 머리가 더 또렷해지고 집중력이 좋아지는 걸 느낍니다. 심지어 바둑이나 장기, 카드놀이도 뇌 자극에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는 사회적 활동입니다. 혼자 집에만 있으면 뇌 기능이 더 빨리 떨어집니다. 사람들과 대화하고 웃고 떠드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발해집니다. 미국 연구에서도 사회활동이 활발한 노인의 치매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다고 보고됐습니다. 저는 실제로 경로당 댄스 교실 다니시는 분들을 보면서 그분들의 얼굴빛이 얼마나 밝아지고 활력이 넘치는지 느꼈습니다.
다섯 번째는 만성질환 관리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질환이 있으면 뇌혈관이 손상되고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정기검진 꼭 받으시고 약도 제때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인 생활 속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컵을 꼭 마셔보세요. 수분이 부족하면 뇌 기능이 금방 떨어집니다. 또 하루 중에 일곱 시간 정도는 숙면을 취하는 게 좋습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베타아밀로이드라는 치매 원인 단백질이 뇌에 쌓이기 쉽다고 합니다. 그리고 술, 담배는 정말 치매를 부르는 지름길이에요. 과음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흡연은 혈관을 좁혀서 산소 공급을 막습니다. 혹시 아직 술, 담배를 즐기시는 분 계시다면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줄여보셔야 합니다. 제가 아는 팔십 대 어르신은요. 은퇴하고 우울증 때문에 거의 집 밖을 나가지 않으셨는데 자녀 권유로 주말마다 손주랑 함께 퍼즐 맞추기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집중도 잘 못하시고 힘들어 하셨는데 몇 달 하다 보니 점점 빨라지고 심지어 손주보다 먼저 완성하실 때도 있더라고요. 그 이후 기억력 테스트에서도 점수가 오르고 일상 대화에서도 훨씬 또렷해지셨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뇌자극 활동의 힘이죠. 정리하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의 운동, 건강한 지중해식 식사, 꾸준한 두뇌 활동, 사람들과의 교류, 만성질환 관리, 충분한 수면과 수분 섭취, 술과 담배 줄이기. 이 습관들이 바로 우리 뇌를 지켜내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드린 방법 중 하나라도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반드시 큰 변화를 만들어줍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치매 없는 건강한 노후를 위해 노력할 겁니다. 우리 같이 백 세 시대를 건강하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